안녕하세요. 다정하우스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주안역 도보 삼 분에 위치한 세개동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십구 층 막힘없는 거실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구조 이십육 평형입니다. 지하 주차장이 잘 되어 있어 주차 시 눈비 걱정이 없습니다. 최초 분양가격 대비 오천만 원 할인 분양 중이며 실분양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 현장의 장점은 분양가격 전액 대출이 가능해서 계약금 백만 원만 준비되시면 신축 아파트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. 추가로 다정하우스에서만 가능한 분양가격 전액 대출 별도로 일금융 저금리 추가 여유자금 대출 혜택까지 가능해서 사업자금 및 여유자금 등 목돈 필요시 일금융 저금리 추가 대출 혜택도 가능하고 기존 고금리 대출 이용 중이시라면 일금융권 저금리 대출로 갈아타기가 가능합니다. 수중에 현금이 부족하셔서 내 집 마련 미루셨나요? 신용점수가 낮아서 내 집 마련 포기하셨나요? 걱정 마시고 다정하우스에 전화주세요. 다정하우스에서 행복한 내 집 마련 도와드리겠습니다. 광고에 나가지 않은 전액대출 가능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원하시는 지역 평수, 가격, 좋은 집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. 영상 보신 후 영상 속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추가 여유자금 대출 상담, 한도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전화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는 다정하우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